안녕하세요, 토토라디오입니다. 이제 월요일 맛보기 분석을 봐야 되는데 이제 일요일 경기는 어제 거죠. 일단 멤버십 회원들을 좀 혜택을 좀 드리고 있죠. 이렇게 좀 요약해서 좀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에 좀 올려주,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어쨌간에 그 지금 뭐 농구 끝났는데 일단 모비스 패 하나 빼고는 농구는 다 맞았습니다. 그래도 뭐 맛보기 분석의 적중률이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<clears throat> 내일 경기를 이제 또 <clears throat> 봐, 봐봐야겠죠. 내일 경기 이제 월요일 경기인데 이제 몇 개 없습니다. 몇 개 먹고 일단 빗셀고베 대 상하상강. 글쎄 지금 해외 배당은 빗셀의 정배인데 빗셀고베의 경기력이 심각하게 안 좋거든요. 이 경기 어디로 흐를지 모릅니다. 이거 패스가 정답이 아닌 거 아니겠느냐. 걸러낼 경기는 걸러내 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 걸러낼 경기는 걸러내고 이 좋은 경기들을 뽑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빗셀고베 대 상하상강 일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이 터지기 전에 패스를 하는 것이 정신건강상 좋아 보입니다. 패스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케이씨씨 대 원주디비. 원주디비 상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. 케이씨씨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만은 배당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뭐 일 점 이 배 뭐 이렇게 다 올 거예요. 아마 일 점 삼 배 많이 줘봐 일 점 삼 배가 아니겠느냐. 그렇다고 본다면 핸디로 접근해야 되는데 핸디를 몇 점 줄지는 모르겠네요. 핸디를 한 오 점 오, 육 점 오 뭐 거의 그렇게 아마 형성될 가능성이 큰데 일단 내일 핸디를 봤어. 이거 뭐 일반승은 케이씨씨가 이긴다고 봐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비엔케이 썸 대 우리은행. 이것도 답 나왔습니다. 우리은행, 우리은행 승, 우리은행 승 예상합니다. 우리은행이 뭐 지난 경기 케이비스타즈를 큰 점수차로 이겼거든요. 이십 점 차거든요. 엄청나게 이겼거든요. 비엔케이 썸이 뭐 수, 공격은 좀 됩니다만은 수비적인 문제가 크기 때문에 우리은행의 빠른 속공을 못 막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우리은행 승을 예상합니다. 이것도 배당이 뭐 썩 그렇게 좋게 나올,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. 한 일, 한 일 점 이 배에서 뭐 그, 그 내외에서 형성이 되지 않겠느냐. 다음에 요코마리 대 수원삼성. 글쎄 이거는 뭐 요코마리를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. 요코마리 승 예상합니다. 이거는 뭐 수원삼성 뭐 부상 선수도 많고 타가트 선수를 비롯해서 뭐 염기훈 선수, 뭐 주, 주축 선수, 주축 선수들이 모조리 빠져나갔기 때문에 요코마리 승이 거의 확실하지 않느냐. 요코마리 지금 전북을 잡았다는 얘기거든요. 요코마리 승 괜찮습니다. 이거 배당이 괜찮, 지금 해외 배당이 괜찮거든요. 요코마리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. 그 다음에 이 내일, 그러니까 화요일날 새벽이죠. 이 해외 축구는 모조리 패스하는 게 정신건강상 좋아 보입니다. 이 좋은 경기가 없어요. 호펜하임 대, 호펜하임 대 아우쿠스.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, 이거. 다음 피오렌티나 제노아. 이거는 경기 연기된 것 같은데요. 브라이턴 대 사우스햄튼. 이것도 굉장히 위험한 게임이죠. 브라이턴이 지난 경기 리버풀을 잡았거든요. 잡지는 못했죠. 일 대 일로 비겼죠. 사우스햄튼도 지금 뭐 지난 경기 맨유한테 삼 대 이로 역전패했습니다만은 지금 공수의 조화가 괜찮다는 얘기거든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건 뭐 굳이 이런 경기를 베팅을 해야 되느냐. 패스하는 게 정답이에요. 이런 거는 뭐 아니면 역배 가지고 역배 찍든가, 이건 뭐 둘 중에 하나입니다. 패스하든가 역배를 하나 그냥 마음에 드는 역배를 골라 찍든가, 무승부를 찍든가 뭐 패를 찍든가, 패스가 정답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에이바르 대 발렌시아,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경기를 굳이 뭐 베팅해서 베팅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거든요. 걸러낼 경기는 걸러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게 봤을 때 내일 경기는 이게 요코마리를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. 지금 뭐 물론 내일 가봐서 뭐 세세한 건 좀, 좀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요코마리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. 내일은 뭐 요코마리 승, 우리은행 승, 케이씨씨 승인데 이 비셀고베 대 상하상강 이것도 일단 내일 가봐서 좀 생각을 좀 해봐야겠지만은 패, 일단은 패스가 정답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일단 내일까지 좀 살펴보고요. 좀 일단은 일단 일단은 케이씨씨 승, 우리은행 승, 지금 요코마리 승입니다. 이게 요 중에서 뭐 골라가지 않을까 내일은. 내일은 그냥 간단해요. 예, 간단합니다. 패스할 경기와 가져갈 경기가 명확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일은 좀 편한, 그 좀 초이스하기에 좀 편하지 않겠느냐. 일단 뭐 일단 내일 뭐 최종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. 내일 좀 결정을 내려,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전 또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